어쩌다 마주친.
미영이 너 그 드라마 봤니?
무슨 드라마?
그 이혼 전문 변호사들 얘기 나오는 드라마 말이야.
아, 그거. 안 그래도 회사에서 다들 그 드라마 얘기만 하더라. 너무 재밌었는데 끝나서 아쉽다고. 아, 참, 그거 이혼 전문 변호사가 썼다는 얘기가 있던데 진짜야?
오, 유퀴즈에 나온 변호사야.
오, 신기하네. 변호사가 드라마를 다 쓰고.
그 드라마 덕에 불륜 남녀들이 죄다 정신 좀 차렸으면 하는 바람으로 쓰지 않았을까?
그럴듯하네. 근데 대체 언제부터 대한민국이 불륜 왕국이 된 거야?
아무래도 간통죄 폐지가 한 건 하지 않았나 싶어.
그치. 양심 없는 인간들은 그런 거라도 있어야 무서워서 함부로 바람 못 피우는 건데.
그러게나 말이다.
근데 진짜 우리 나이 땐 바람이 남일 같지 않더라. 어째 한 다리 건너면 바람이야.
한 사람만 바라보고 살기엔 지겨울 때도 됐겠지.
응? 난 안 지겹던데?
그거야 준우 아빠가 안 지겹게 생겼잖아.
뭐라고?
소위 말해 꽃중년이지. 내 남편이 그렇게 생겼으면 나도 안 지겨웠겠다.
<laughs> 너도 참.
부럽다. 꽃중년하고 사는 네가.
별게 다 부럽네.
부러운 걸 부럽다고 하는 게 뭐 어때서.
<laughs> 그래, 고맙다.
선아 씨, 오늘도 맛있는 커피 감사했습니다. 선아 씨 덕에 오늘 하루도 버틸 수 있었어요.
규식 씨가 늘 제 커피 맛있게 드셔주셔서 감사하죠.
저 주말에도 선아 씨 커피 마시고 싶어요.
그럼 와서 사드세요.
선아 씨가 직접 내려주는 커피가 맛있지 알바가 내려주는 커피는
<laughs> 같은 기계에 커피 양도 딱딱 정해져 있어서 맛은 똑같아요.
그런 말이 아니라
응? 그럼 무슨 뜻인데요?
저 아내와 이혼하려고요.
네?
저 선아 씨한테 진심입니다.
뭐라고요?
진심 없는 결혼 생활하는 거 아내한테도 못할 짓이고요.
아니, 규식 씨.
네.
저는 결혼 생각 없는데요?
아, 네?
말씀드렸잖아요. 저는 비혼주의자라고요. 다시는 그런 얘기 꺼내지 마세요. 저 그럼 규식 씨 못 만나요.
알겠습니다. 편히 자요.
뭐야, 이 남자. 피곤하게. 안녕하세요, 김미영 씨.
누구시죠?
저 윤규식 씨랑 만나고 있는 박선아라고 합니다.
뭐라고요?
저 윤규식 씨랑 만나고 있다고요.
아니, 그게 무슨...
그런데 이제 안 만나려고 하니까 걱정 마시고요.
아니, 저한테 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윤규식 씨가 저한테 들러붙을까 봐 걱정돼 연락드렸어요.
대체 무슨 얘기를 하는 거죠?
윤규식 씨가 김미영 씨랑 헤어지고 저랑 결혼하고 싶다고 해서요.
네?
저는 결혼 생각이 없거든요.
아니, 지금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하는 건...
네, 당신 남편 간수 잘하라고 연락한 거예요. 누구 마음대로 이혼하고 나랑 결혼하겠다는 건지 어이가 없어서요.
이봐요!
저는 분명히 말씀드렸으니 두 분 문제 두 분이서 잘 해결하세요.
민주야,
왜?
그 드라마 말이야.
드라마? 아, 이혼 전문 변호사들 얘기? 그건 왜?
그 드라마 작가한테 소송 맡기려면 많이 비쌀까?
왜? 누가 이혼 소송한대?
아는 언니가
비싸긴 하겠지만 이왕 할 거면 제대로 하는 게 낫지 않을까? 그 언니가 결혼한 지는 얼마나 됐는데?
20년 넘었지.
그럼 잘 됐네.
뭐가?
20년 넘게 살았으니 재산 분할하기 적기라 이거지.
그래?
유책 사유가 그 언니한테 있는 건 아니지?
당연히 아니지.
남편이 바람 피웠구나. 그건 어떻게 알았대?
내연녀가 직접 알려줬대.
그럼 그 내연녀한테도 소송 걸 수 있겠네.
그래?
늦기 전에 당장 알아보라고 해.
그래. 고마워. 당신 어디야?
아이, 어디긴 회사지.
근데 왜 전화 안 받아?
일할 땐 전화 안 받는 거 알잖아.
알았어. 그럼 단도직입적으로 말할게. 박선아 씨 알지?
아, 뭐? 선아 씨? 당신이 어떻게...
선아 씨가 나한테 연락했어.
뭐라고?
남편 간수 잘하래.
무슨 뜻이야 그게?
자긴 당신하고 결혼할 생각 없대. 그러니 나보고 당신 간수 잘하라고 하더라. 그치? 어이없지? 나도 어이가 없어서 웃음이 다 나오더라.
아, 말이 나온 김에 말인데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거야?
우리 이혼하자.
뭐?
나 더 이상 당신을 사랑하지 않아.
기가 막힌다. 유책 배우자는 당신인데 당신이 나한테 이혼을 요구해? 내가 할 말을 당신이 먼저 하면 어떡해?
아, 그럼 이혼해 주는 거지?
당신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나한테 미안해야 되는 거잖아.
미안해.
뭐라고?
미안하다고.
참 쉽게 말하네.
그렇게 들렸다면 더 미안해.
나 너무 기가 막혀서 말도 안 나온다.
당신한테 잘못한 건 맞지만 나 선아 씨 사랑해.
야!
당신 섭섭하지 않게 재산 분할해 줄 테니까 이혼해줘.
진짜 어이없네.
그럼 우리 사이 그렇게 정리되는 걸로 알고 있을게.
야! 너 진짜 뭐니?
선아 씨, 자요?
아니요. 무슨 일로 이 밤에...
<laughs> 알죠. 아내랑 정리했어요.
뭐라고요?
선아 씨가 우리 사이 아내한테 말했다면서요?
네.
그 마음 다 알아요.
무슨 마음이요?
그렇게 우리 부부 헤어지게 하고 저랑 살고 싶었던 거잖아요.
아니, 대체 무슨 말을 어떻게 들은 거예요? 난 분명히 제대로 말했는데.
<laughs> 자극시키려고 한 말이라는 거 알아요.
자극은 무슨?
진심을 말하기에 선아 씨는 너무 여리니까.
이봐요, 윤규식 씨.
네, 선아 씨.
제 말 못 알아듣는 것 같아서 다시 말하는데요. 저는 결혼 생각 없다고요. 특히 당신처럼 말귀 못 알아먹는 인간하고는.
진심이에요?
그럼 진심이지 거짓말인 줄 알았어요?
아니, 나는.
착각도 유분수네요. 유부남이라 결혼하자는 얘기 안 할 줄 알고 만났더니 이혼까지 하고 결혼하자고 해? 아, 이쁜 것도 죄지. 피곤하네 삶이.
선아 씨, 이거 몰래 카메라인 거죠?
몰래 카메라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다시는 나한테 연락하지 말아요. 커피숍도 당장 내놔야겠네. 아, 피곤해 진짜.
뭐지? 날 떠본 게 아니었어? 진심이었던 거야? 나 어쩌지? 아내랑도 헤어지고 애인한테도 차이고, 나 어떻게 살지? 맞다. 재산, 아내한테 재산까지 다 뺏기면 나 진짜 어떻게 살지? 나 어떻게 사냐고!